와, 미케항이네, 미케항. 아이고, 참, 참, 어, 저기 모양이 있네요. 한번 가서 볼게요. 지금 원래 이제 여기, 여기네요. 지금 현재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에요, 현재.
아, 우리가 현재 있는 데가?
네, 여기 지금 석탄 지금도 보면 이제 까맣잖아요.
아,
아까 처음에 우리 왔던 데가 차 들어올 때가 여기 정도였거든요.
음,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차를 해서 여기서, 여기서 이제 다 실어가지고 외국으로 보냈던 거죠.
음, 석탄.
아, 석탄을. 하이, 참. 아유, 그 당시, 그 당시 항구 만들어서, 어휴, 천구백팔 년도인데요?
음.
왜? 웬일이야. 고종이 나라 팔아먹기 전에 이미 이렇게 항구를 만들어서 석탄을 수출하고 그랬네, 얘네는. 어, 아까 그, 그, 아까 그놈, 그 주인 사장. 아까 탄광 주인. 와, 여기 항구가 어마어마해요. 원래 여기까지가 항구고요. 저쪽은 이제 석탄을 실어가지고, 지금도 보면 저기 보이시잖아요. 배 나가는 부분에 지금도 석탄이 저기에 적재돼가지고 항구가 저렇게 확장됐던 거예요, 그 당시에. 이야, 천구백구 년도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와, 진짜 어마어마하네, 여기도. 메이지 유신을 통해가지고 일본이 근대화를 이뤄내는 그 기저에는 이 탄광이 있는 거죠, 탄광이. 이야, 대단하네, 대단해. 결국은 그게 우리 일제강점기로 이어지고, 그거는 또 조선인 강제노동으로 이어져서 일본의 지금 경제 부흥을 만든 기저가 되는 거죠. 일본 놈들은 전후배상금을 우리한테 내야 돼. 당연히 내야 되는 거죠. 와, 야, 진짜 지금도 어마어마한, 어, 수출항이에요, 수출항. 지금도 어마어마해요. 아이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